정청래 당대표 당선과 민주당 지도부 분석. 정청래 대표 당선과 득표 분석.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일 더불어민주당 제이 차 임시전국당원대회에서 정청래 의원이 압도적인 득표율 육십일 점 칠사 퍼센트로 신임 당대표에 선출되었다. 박찬대 의원은 삼십팔 점 이육 퍼센트를 기록하여 이십삼 점 사팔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패배했다. 정청래 대표는 권리당원 투표에서 육십육 점 사팔 퍼센트의 압도적 지지를 받았으며 국민선거인단 투표에서도 육십 점 사육 퍼센트를 득표했다. 특히 권역별 권리당원 투표에서는 충청권 육십이 점 칠칠 퍼센트, 영남권 육십이 점 오오 퍼센트, 호남권 육십육 점 사구 퍼센트, 경기 인천 육십팔 점 이오 퍼센트, 서울 강원제주 육십칠 점 사오 퍼센트 등 모든 권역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는 지지를 받았다. 정청래 대표의 정치적 이력과 이념적 성향. 정청래 대표는 사선 국회의원으로 과거 친노에서 친문계를 거쳐 현재는 친명계로 분류된다. 문재인 당대표 때는 친문계로 변신했다가 이천이십이 년 친명계에 합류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는 과거 이 지사가 그냥 싫다고 발언했으나 현재는 이재명 정부의 핵심 지지자로 변모했다. 그는 싸움은 제가 할 테니 이재명 대통령은 국정 운영에만 전념하시라며 강경한 개혁 드라이브를 약속했다. 최고위원 및 특별위원장 인선 분석. 정청래 대표는 당선 직후 삼 대 개혁 특별위원회를 즉시 가동한다고 발표하며 다음과 같이 인선했다. 검찰개혁특위위원장 민형배 의원 광주 광산을 삼선, 언론개혁특위위원장 최민희 의원 경기 남양주갑 과방위원장, 사법개혁특위위원장 백혜련 의원 경기 수원을 삼선 검사 출신, 민형배 의원 검찰개혁특위. 민형배 의원은 광주 광산을 삼선 의원으로 민주당 내 강경파 모임인 국회 공정사회포럼 처럼회 소속이다. 그는 이재명 경기지사 시절부터 강력한 친명계로 활동해왔으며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단식투쟁 중 건강 악화로 병원에 이송되는 등 적극적인 투쟁활동을 펼쳐왔다. 최민희 의원, 언론개혁특위. 최민희 의원은 현 과방위원장으로 이십 년 넘게 언론운동 현장에서 안티조선 운동을 이끈 대표적인 진보 언론인 출신이다. 월간 말기자 출신으로 민주언론시민연합 상임대표를 역임했으며 노무현 정부에서 방송위원회 부위원장을 지내는 등 언론개혁의 전문가로 평가받는다. 백혜련 의원, 사법개혁특위. 백혜련 의원은 검사 출신 삼선 의원으로 서울중앙지검 재직 시절 삼성물산 재개발, 비리 의혹 등을 파헤쳐 주목받았다. 이천십일 년 이명박 정부에 의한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 훼손을 비판하며 검사직을 사직한 이력이 있어 검찰개혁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갖고 있다. 이재명 정부 개혁 의제와의 정합성. 정청래 대표 체제는 이재명 정부의 개혁 의제와 높은 정합성을 보인다. 일. 삼 대 개혁 추진 의지. 정청래 대표는 검찰개혁, 언론개혁, 사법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정광석화처럼 끝내겠다며 추석 전 시월 육일 완수를 약속했다. 이는 이재명 대통령이 언급한 추석 전까지 검찰개혁 제도에 얼개를 만드는 건 가능할 수도 있을 것이라는 발언과 일치한다. 이. 강력한 입법 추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